휴대용 경량 캠핑 테이블 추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차 커넥터용 볼트 포함 폴 클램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자동차, 보트, 모터홈, 캐러밴에 사용할 수 있는 범용 연결 단자예요. 배터리 폴 단자는 볼트로 각각 설정이 가능하고 12V 또는 24V 배터리에 모두 적합해요. 또한 극단자는 고품질의 비철금속으로 만들어져서 안정적이에요. 배터리의 상단 포스트나 표준 포스트 연결이 필요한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실용적이고 편리해서 여행이나 긴 드라이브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캠핑 접이식 테이블이에요. 이 테이블은 고품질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안정적이고 튼튼해요. 최대 20kg까지 버틸 수 있어서 캠핑이나 소풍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테이블 옆에는 접시나 수저, 수건을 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편리하고 물이 고이지 않도록 구멍이 있어서 야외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조립도 간편하고 안정적이라서 캠핑할 때 요리를 할 때도 편리하답니다. 소풍이나 바베큐, 캠핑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데 사이즈는 약 59x 39x 38cm이고 무게는 1210g이에요. 이번 주말 야외 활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캠핑 접이식 테이블 한번 사용해보세요. 이 캠핑 테이블은 정말 편리해요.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고 접이식이라 휴대하기도 편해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가볍지만 튼튼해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캠핑, 하이킹, 피크닉, BBQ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딱이에요. 라이튼업 브랜드 제품으로 퀄리티도 좋아요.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지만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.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요.